안녕하세요. 삼 학년 친구들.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과학 수업을 시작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다음 세 가지 상황에서 소리가 가장 크게 들리는 순서대로 번호를 써봅시다. 일 번은 아무것도 들지 않고 소리 듣기, 이 번은 나무판을 들고 소리 듣기, 삼 번은 스타이로폼판을 들고 소리 듣기 입니다. 크게 들리는 순서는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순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생활에서 소리가 반사되는 경우를 찾아 이야기해 봅시다. 딱딱한 벽에 소리를 내면 그 소리가 다시 들린다. 그리고 동굴이나 산에서 소리를 내면 잠시 뒤에 메아리가 들린다. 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성질을 소리의 반사라고 합니다. 소리는 딱딱한 물체에서는 잘 반사되지만 부드러운 물체에서는 소리가 흡수되어 잘 반사되지 않는다. 입니다. 오늘은 소음에 대한 생각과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소음은 무엇일까요? 소음은 시끄러운 소리이거나 크고 높은 소리입니다. 소음은 음악처럼 높은 소리도 소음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소음은 듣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소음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머리가 아픈 사람도 있었고 기분이 나빴던 사람도 있네요. 그리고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없는 경험도 있다는 친구도 있네요. 오늘은 우리 주변의 소음을 어떻게 줄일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배운 목표는 우리 주변에서 생기는 소음을 찾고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포위할 수 있다 입니다. 교과서는 백육 쪽에서 백칠 쪽입니다. 실험 관찰책은 오십육 쪽입니다. 교과서 백육 쪽을 다 함께 봅시다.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소음이 있습니다. 소음은 사람의 기분을 좋지 않게 만들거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시끄러운 소리를 말합니다. 우리 주변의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오늘 학습 순서는 교과서 백육 쪽의 그림을 보고 어디에서 소음이 생기는지 찾아봅시다. 그리고 과정 일에서 찾은 각각의 소음을 소리의 성질을 이용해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포의해봅시다. 먼저 우리 주변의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포의해봅시다. 교과서 백육 쪽의 그림을 보고 어디에서 소음이 생기는지 찾아봅시다.
자, 타리타리 느타리 지금 잠깐만 삼천 원. 자, 느타리가 지금 잠깐만 삼천 원씩.
소음이 어디서 생겼는지 잘 찾아보았나요? 소음은 도로에서 자동차가 달리는 소리, 자동차의 경적 소리, 아이들이 장난치는 소리에서 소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공사장에서 건설 기계 소리, 땅을 뚫는 소리, 비행기 소리에서 소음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소음이 생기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소음이 생기는 까닭은 도로에서 자동차가 빨리 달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사장의 건설기계가 움직이면서 큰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림 속 각각의 소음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소음을 줄이는 방법으로 자동차 소리는 방음벽을 설치해서 도로 쪽으로 반사시킵니다. 굴착기 소리는 공사장 주변에 방음벽을 설치해 소음이 방음벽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반사시킵니다. 확성기 소리는 확성기의 사용을 줄입니다. 비행기 소리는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도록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장소에 공항을 짓습니다. 그리고 피아노 소리는 벽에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는 물질을 붙입니다. 지금부터는 소리의 전달과 반사 정도를 조절하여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토의해 봅시다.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 배웠던 내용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물체의 떨림을 막는 것, 소리를 전달하는 매질을 제거하는 것, 소리를 반사시키는 것과 같은 기준을 생각해서 토의해 봅시다. 소리의 전달과 반사 정도를 조절하여 소음을 줄이는 방법으로 스피커의 음량을 줄입니다. 그리고 과속 방지턱을 설치해 자동차를 느리게 달리도록 합니다. 또 도로 방지벽을 설치하도록 합니다. 오늘 배운 우리 주변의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주변에는 사람이 많은 곳에서 나는 소리, 공장에서 공사장에서 나는 소리, 자동차나 비행기에서 나는 소리 등 많은 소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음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리의 세기를 줄이거나 음악실의 방음벽처럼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도록 하면 소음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도로에 방음벽을 설치하면 도로에서 생기는 소리를 반사시켜 소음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더 생각해 볼까요? 를 다 함께 생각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동주택에서 생기는 소음에서 어떤 것이 있을까요?
공동주택에서 생기는 소음은 밤 늦게 들리는 청소기 소리, 시끄러운 음악 소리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동주택에서 생기는 소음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줄이는 방법으로 늦은 시간에는 청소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악 소리를 줄이거나 이어폰을 사용합니다. 또 층간 소음을 줄이기 위한 생활 수칙을 만듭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면 소리의 세기를 줄이거나 음악실의 방음벽처럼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도록 합니다. 또 도로 방음벽을 설치하면 도로에서 생기는 소리를 반사시켜 소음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험 관찰책을 정리해 봅시다. 실험 관찰책 오십육 쪽을 다 함께 봅시다. 일 번 과학책 백육 쪽의 그림을 보고 어디에서 소음이 생기는지 찾아서 봅시다. 소음이 생기는 곳은 도로, 공사장, 인도, 비행기, 피아노 학원, 태권도 학원 등에서 소음이 생겼습니다. 이 번 일 번에서 찾은 가각의 소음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호의에 써봅시다. 자동차 소리는 방음벽을 설치해 소음을 도로 쪽으로 반사시킵니다. 굴착기 소리는 공사장 주변에 방음벽을 설치해 소음이 방음벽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반사시킵니다. 확성기 소리는 확성기의 사용을 줄입니다. 피아노 소리는 벽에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는 물질을 붙입니다. 비행기 소리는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도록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장소에 공항을 짓도록 합니다. 생각해 볼까요? 늘 생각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동주택에서 생기는 소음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뛰어다니는 소리는 천천히 걸어다니고 바닥에 소음 방지 매트를 깝니다. 문을 닫는 소리는 문을 살살 닫고 문에 푹신한 물질을 붙입니다. 의자를 끄는 소리는 의자를 들고 이동하거나 의자 다리에 끼우개를 끼웁니다. 청소기 소리는 밤늦게 청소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문제로 확인해 봅시다. 일 번 소음을 줄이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일 번 소음을 전달하는 물질을 사용한다. 이 번 소음을 일으키는 물체를 더 많이 놓는다. 삼 번 소음을 일으키는 물체의 떨림을 크게 한다. 사 번 소음의 피해가 적은 곳으로 소음을 반사시킨다. 정답은 사 번 소음의 피해가 적은 곳으로 소음을 반사시킨다. 이 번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모두 고르시오. 일 번 도로에 방음벽을 설치한다. 이 번 음악을 들을 때 이어폰을 사용한다. 삼 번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스피커 사용을 줄인다. 사 번 피아노 학원의 벽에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는 재료를 붙인다. 정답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전부입니다. 삼 번 교실에서 생기는 소음을 찾고 소음을 줄이는 방법을 써봅시다. 교실에서 생기는 소음으로는 교실 문을 세게 닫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 소음을 줄이는 방법으로는 문을 닫을 때는 천천히 닫습니다. 그리고 교실 문에 푹신한 재료를 붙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 단원 소리의 성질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